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맥두리로 우리 몸의 중요한 혈점을 뻥 뚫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맥뚜리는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데우시면은 열기가 한 30분 이상 갑니다. 배풀이로도 효과적인 지압이 가능한데요. 이 맥두리는 1구로 돼 있고 온열이 가능하기 때문에 온열에 의해서 원적외선이 깊이 침투가 돼서 훨씬 더 맥점이 쉽게 뚫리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혈점이 배꼽이죠. 누워서 먼저 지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지압봉을 배꼽에 이렇게 댑니다. 배꼽에 대고 아래 위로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맥두리의 무게와 손의 무게에 의해서 배꼽의 긴장이 잘 풀리죠. 배꼽이 뚫리면은 몸의 중심과 뿌리가 뚫리기 때문에 오장육부가 편안해지고 전신이 균형 잡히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혈점이 명치 복뇌죠. 자율신경 다발들이 상당히 집중된 곳입니다. 여기는 지압 막대를 아래로 해서 여기 검상돌기 아래에 명치에 이렇게 지압봉을 댑니다. 역시 손을 가볍게 얹은 상태에서 아래 위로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소화 안 되는 분들은 특히 이 복뇌를 지압하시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소화력이 좋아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보통 여기가 많이 아프고 딱딱하게 굳어져 있죠. 이렇게 흔들면서 온열 지압 효과로 편안하게 뚫리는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치골이 있죠. 치골뼈 바로 위에 곡골혈이 있는데요. 거기에 성에너지가 많이 모이는 곳이고 실제 해부학적으로도 성신경이 성기관으로 집중적으로 내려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지압봉을 대고 역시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성에너지가 활성화되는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뇨생식기 계통의 여러 가지 문제, 성기능에 상당히 도움되는 혈점입니다. 자, 이렇게 한 1, 2분 정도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천골하고 꼬리뼈가 만나는 점이 미려혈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천골하고 꼬리뼈 만나는 그 경계 부위를 지압봉을 대고 이렇게 지압을 합니다. 회음의 단전의 에너지가 척추로 상승되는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압하시면은 척추의 에너지 순환 그리고 척수액의 순환도 원활하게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 혈점을 잘 모르시면은 천골을 아무 곳에나 대고 지압해도 에너지가 자극되는 느낌이 오십니다. 천골에 8개의 구멍이 있죠. 그 8개의 구멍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지압한다든가 그 근처에 지압해도 지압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으니까 이 뼈를 다양하게 지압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머리하고 목이 만나는 옥침혈이라고 있습니다. 제1경추혈하고 머리가 만나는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개 벨 때 닿는 곳이라고 해서 이제 옥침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소뇌와 자율신경을 담당하는 연수가 있는 곳이죠. 여기에 지압봉을 대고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은 목을 까딱까딱 움직이면은 쉽게 뚫리는 체험이 옵니다. 특히 뒷목이 뻐근한 분들은 여기를 자극하시면은 아주 시원하게 뚫리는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잠드시면은 너무 오래 지압하면은 얼얼하게 통증이 올 수 있으니까 잠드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배풀이처럼 엎드려서도 이걸 혈점을 뚫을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누워서 한 것처럼 그대로 배꼽에 대시고 엎드립니다. 그러면 온열 지압에 의해서 역시 배꼽이 뚫리는 체험이 가능하겠죠? 가만히 있어도 좋고요. 아니 몸을 좌우로 아래 위로 가볍게 흔들어줘서 진동을 통해서 더 효과적으로 혈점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배꼽을 하시고 호흡과 함께 혈점을 더 자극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명치 부위 복뇌는 지압 막대가 아래로 가도록 돼야 되겠죠. 좌우나 아래 위로 살살 흔들어 주시고 가만히 멈춘 상태에서 배꼽 호흡을 하시면 호흡에 의해서 혈점이 자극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소화 안 되는 분들은 특히 복뇌를 많이 자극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압 막대를 위로 해서 치골 바로 위 곡골혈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성센터라고 얘기했습니다. 성에너지가 많이 모이는 곳이죠. 여기를 자극하시면 성신경들도 많이 자극이 돼서 성기능에도 상당히 좋은 지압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혈점을 집중적으로 자극하고 온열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 혈점이 쉽게 뚫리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앉은 자세에도 효과적으로 혈점을 지압할 수가 있죠. 지압 막대로 이용해서 배꼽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배꼽에 이렇게 지압 막대를 대시고 몸을 이렇게 숨을 토하면서 쭉 지압을 하세요. 숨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한 5초 정도 쭉 깊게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눌린 상태에서 맥두리를 움직이면서 진동으로 풀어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더 세밀하게 지압하는 방법은 배꼽 테두리 돌아가면서 8점을 각각 지압하면 더 세밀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배꼽 왼쪽으로 지압하실 때는 왼쪽으로 지압 막대를 기울여서 쭉 배꼽 테두리를 스트레칭하면서 쭉 지압을 해주십니다. 역시 한 5초 정도 깊게 지압해서 뚫리는 걸 느끼시고 숨 들어 마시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지압하시고 진동을 줘서 더 효과적으로 뚫어줍니다. 자, 숨 들어마시고, 자, 내쉬고 지압 깊게 하시고 지압된 상태에서 진동을 줘서 에너지를 더 효과적으로 자극하는 거죠.
숨 들어마시고 떼시고, 그 다음에 12시 방향으로 또 누를 수가 있겠죠. 눌렀다 뗐다 반복해 주셔도 좋고, 자, 눌린 상태에서 역시 진동. 진동은 에너지를 아주 효율적으로 자극해 주죠. 숨 들어마시고, 이런 식으로 배꼽 우측 아래 또 그 사이사이 간방향 네 군데 다 눌릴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은 배꼽이 더 세밀하게 풀리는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복뇌도 마찬가지죠. 여기 명치 흉골 바로 아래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눌렀다가 떼줬다 합니다. 깊게 눌러주시고 숨 들어마시면서 떼주시고, 자, 눌린 상태에서 역시 진동을 줘서 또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뚫어줍니다. 이 부위는 약간 밑으로 기울여서 눌리면은 역류성 식도염이라든가 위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 분들은 내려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위하고 식도가 만나는 분문이 열려서 위에 정체된 가스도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쭉 눌러주시고 떼주시고, 소화 안 되는 분들은 여기를 집중적으로 풀어서 소화기관으로 뻗어나가는 자율신경절들을 살려줘야 됩니다. 계속 반복해서 눌리시면은 자율신경이 살아나서 소화 기능이 반드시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여기에 곡골혈 성센터는 치골 위 눌리시는데요. 45도 각도로 직장 쪽을 향해서 눌리는 게 좋습니다. 바로 눌리는 게 아니고 90도로 약간 45도로 기울여서 눌리시면은 직장 쪽으로 쭉 방광, 그다음 방광 밑에 전립선까지 남자들은 지압이 됩니다. 그리고 전립선 더 밑으로 가서 항문까지 찌릿찌릿하게 자극이 오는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 눌리시면은 성센터가 열려서 성에너지가 활성화되고 성신경, 전립선, 직장까지 자극해서 소화기도 효과적으로 운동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배가 굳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나 통증 있는 부위를 집중적으로 지압해줘서 배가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장육부가 편안하게 기능이 회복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데워서 TV 보시면서 해도 좋고, 하루에 한두 번씩 집중적으로 이렇게 혈점을 뚫어주시면 막히는 것을 미연에 방지해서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가 있고요. 이미 긴장이나 스트레스가 쌓여서 몸이 무겁거나 찌뿌둥할 때 혈점을 뚫어주시면 에너지가 다시 돌고 재충전이 돼서 몸이 가뿐해지는 것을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이나 침실 등 가까운 곳에 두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맥을 뚫는 운동을 생활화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